서울 톨게이트 앞인데 커피 아줌마 만났습니다. 아, 좀 전에 문 열고서는 커피 한 잔 마시래요. 아, 나 이 옆에 차 대려다 다시 깜짝 놀라서 좀 훅 튀어나와가지고. 저 봐, 지금 또 지금 옆에 있는 화물차 문 열 거예요. 이제 저기서 지금 서서 화물차들 대면 커피 한 잔 마시라고. 지금 바카스 아줌마가 아니라 이제 커피 아줌마네. 아, 나 깜짝 놀랐네. 차 대다가. 지금 또 차 문 열죠? 올라가죠? 일단 무조건 올라가고 봐요. 탔죠? 제 차가 좀 높으니까 못 올라오는 거예요. 저 예전에 여기서 차 대고 자는데, 아, 아줌마 영업 성공하셨네. 차 대고 자는데 뭐가 느낌이 싸해. 그래서 등을 딱 켰는데 누가 서 있어. 아, 나 꿈인 줄 알고 <laughs> 다시 보니까 커피 아줌마 올라와, 차 위에 올라와 서 있던 거야. 여기서만 서울 톨게이트 하고 제가 또 어디서 당했지? 한 5번 당한 것 같은데, 문 열린 거. 지금 올라가셨네요. 얼마큼 있다 내려오는지 한번 볼까요? 보실래요? 그리고 자, 톨게이트 나오는데 지금 양재동으로 들어가면 <clears throat> 차가 많아서 안 돼요. 여기 차 대는데 서 있죠. 여기 서 있죠. 여기 서 있죠. <laughs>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진짜 놀랐어. 아, 진짜 시겁했어요. 다시 보면 여기 서 있는 거 이렇게. 와, 진짜 놀랐네 나는. 와, 아줌마 들어가신 지 10시 5분인가 들어갔으니까 지금 10시 37분, 35분에 나왔어요. 30분 정도 걸리셨네. 아, 참. 이게 되게 위험해요. 저 아줌마들이 이렇게 옷 입고 이러고 지금 이러고 돌아다닌다고, 이러고 그냥. 어디 갔어? 이러고 그냥 돌아다닌다고요. 고속도로를. 제가 예전에는 한번 진짜 한번 치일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신고한 적이 있었는데, 에휴. 저 화물차만 쓰면 이제 화물차로 가는 거야, 저렇게. 코로나 때는 되게 심했어요. 코로나 때는 진짜 젊은 애들이 막 차로 막 올라오고, 그리고 주변을 가만히 보면은 그 카니발 있죠, 카니발. 걔네를 태워 다니는 차. 그 차가 항상 저 끝이나 이런 데 차가 딱 서 있고 젊은 애들도 많이 다녔어요.
지금 저 나가는 차에서 성공하시고 저 차는 가고 아줌마는 또 영업 중이시네요. 아휴, 씁쓸하다 선실이. 일단 밥 먹고 양재동 하나로마트에 가서 사과 내려주고 오늘은 끝내야죠. 니들도 밥 나 먼저 먹고 먹자. 응? 사람이 그래도 먼저 먹어야지, 그지? <laughs> 밥 먹겠습니다. 아, 양재동 하나로마트까지 끝났습니다 오늘. 아, 오늘 대화에서 5시 반 출발했나? 거의 6시 4시 출발했어요. 사과, 와, 여기 어떻게 돌지 내가? 아, 왜 이렇게 좁게 만들지 길을? 난 이해할 수가 없네. 여기 되게 좁은데? 아, 이게 그 뭐야, 농산물 하역장 마트 금하고 다녀보지만 다 좁아. <laughs> 길이 다 좁아. 아이씨, 옆구리 걸리겠다. 왜 이렇게 좁게 만들지? 왜 출입구 입구하고 나가는 곳을 왜 이렇게 좁게 만들까? 아, 이 만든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어 항상. 뭐 1톤 차만 들어오나 여기? <laughs> 아, 양재동 하나로마트는 정문으로 들어오자마자 우회전해요. 입고장이라고 친절하게 다행히 또 표지판은 써져 있어. 나오는 데가 여기가 좁네. 조금 넓게 만들면 큰 차도 쑥쑥 나갈 텐데 왜 이렇게 좁게 만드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구리에서 출발해서 남사 갔다가 오산 갔다가 양재동 하나로마트까지 마무리 졌고요. 아까 <laughs> 서울 톨게이트 앞에서 커피 아줌마 만났죠? 아, 참 위험해요. 그 아줌마 그 커피 팔고 뭐 배꼽 맞추고 뭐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보다도 갑자기 탁탁 튀어나와요, 차 사이에서. 제가 서울 톨게이트에서 와서 몇 번 당했고요. 진짜 자고 있는데 차 위로 올라와가지고 사람 깨우기도 하고 무조건 차로 올라와요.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제 차가 워낙 높이가 있으니까 저번에는 자는데 한번 올라와서 제가 진짜 진짜 기겁한 적이 있었고요. 처음에 꿈인 줄 알다가, 두 번째는 차문이 열린 다음에 한숨부터 쉬는 소리 듣고 제가 일어나가지고 문을 닫은 적이 있었거든요. 제가 차문을 잘 안 잠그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화물차 하시는 분들은 거기 커피 아줌마 진짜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일반 분들도 그쪽 톨게이트 나오자마자 서울 방향이에요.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방음벽 쪽으로 차 쉬려고 좀 차 붙이다가 차 사이에서 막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, 진짜로.
제가 지금 왜 출발 안 하냐면요, 내비를 찍어야 돼서. <laughs> 나 내비 쓰는 핸드폰이 안 되네? 왜 안 되지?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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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그리고 오늘 무지 덥네요. 아, 10시 반이니까 구리 들어가면 뭐야, 11시, 11시가 넘네? 얼른 자야지. 가자마자 빨리 자야 돼.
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최근에는 영상을 안 찍었던 이유가요, 특별한 게 없어요. 계속 그냥 그 뭐야, 저 유통센터에서 남산 오산 갔다가 또 유통센터에서 <laughs> 남산 오산 갔다가 뭐 특별한 게 없어서 안 찍었고, 오늘은 뭐 찍으려고 해서 찍은 건 아니고요. 우연치 않게 서울 톨게이트 앞에서 커피 아줌마를 만나는 바람에 찍은 겁니다. 진짜 조심하세요. 진짜 크게 저러다가 그 아줌마 피하려고 다 사고 크게 납니다. 남들은 거의 한 번도 경험을 못 해본다 그러는데 나는 벌써 6번째인가 되는 것 같아요. 만나는 제가 이 아줌마를 만나는 게. 코로나 때는 정말 젊은 애들이 나와 있었고, 예전에 어디 휴게소에서도 그랬지 한번 그랬는데, 서울 톨게이트랑 또 톨게이트에서 다 걸렸고 휴게소에서도 한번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, 오해하지 마세요. 또 댓글로 뭐 말로만 그렇게 해놓고 핸드폰 끄고서는 아줌마랑 같이 커피 마시고 차에서 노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댓글 달지 마세요. 저 그렇게 <laughs> 파렴치한 놈 아닙니다. 분명히 그렇게 다는 사람 있을 거야. 아, 이거 공사를 하네 여기 또.
1km 앞 성남 청계산 입구역 방면 우회전입니다.
내일도 아마 대화 유통센터 가가지고 물건 싣고 또 나올 거예요. 아마. 토요일은 집에 가야 되고, 일요일은 이번 주 일요일은 제가 쉬었다가 밤에 올라올 것 같고. 아무튼 오늘 날도 무지하게 덥네요. 지금 밤인데도 더워요. 어제도 엄청 덥던데 이럴수록 감기 조심하세요. 저 같이 일하는 동생 감기 걸려서 아주 지금 비몽 사몽 죽을라 그래요 지금. 진짜 에어컨 바람 쐬다가 갑자기 뜨겁고 그러니까 감기 진짜 조심하시고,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 편안한 밤, 편안한 밤 되시기를 <laughs> 혓바닥이 또 꼬인다. 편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저는 그럼 구리로 이동해서 눈 좀 붙였다가 새벽에 또 야채 과일 확인해서 또 내려가도록 할게요.